딜을 많이 해야 돼, 딜을. 캐서디로 딜할 수 있을까? 오케이. 안 죽고, 엥?
가보자.
Nice, nice, nice. 안 죽고 딜해야 돼. 딜 존나 해. 안 죽고 딜해. 죽으면 곤란하다. 나, 빠져, 빠져, 빠져. 그냥 빠져. 영원히 빠져, 영원히 빠져. 그냥 빠지는 게 맞아, 빠지는 게 맞아. 오케이. 치료를.
치료가 필요해.
이거 무조건 망치죠? 오케이! 너무 가까이 붙지 마. 거리 조절 야무지게 해라잉. 아, 제발! 아, 제발! 나를 죽이지 마! 퓨. 오케이, 한 대 때렸어. 오케이, 3000 딜 미쳤다. 딜하고 절대 죽지 마. 절대 죽을 것 같으면 그냥 빠져! 지는 게 문제. 아, 잠깐 이겨야 되는데? 딜, M. 아, 나 살려야 돼! 아니, 이거 죽었으면 안 되는데.
석양이
와! 아니, 좀, 아니, 이거 내가 두 명 잡고 이랬으면은 제발, 이거 힐을 좀 가까이서 키리고 나 힐 주든가 했어야 될까? 아, 나 빈혈 일어나. 10,000원 빠졌어요. 아, 나 죽기 싫어. 아, 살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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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아니 정화 어디 갔나요? 아, 15,000원.
다음에
아니 뭐 해줘. 야 오히려 좋아. 해줘도 오히려 좋아. 올라와 빨리 와 와줘.
놀란 거야?
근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때가 됐네. 이쪽이야. 주의하라고. 시스템 해킹 완료.
내 건데 이거? 병신 내 건데.
이런 걸
<laughs> 그거 이미 내가 해킹해놨는데.
적 발견.
<laughs>
시도는 좋아. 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
바보 같으니라고. 그것은 이미 내 거야. 이미 큰입에 해킹 야무지게 해놨다고.
넌 이제 내 거야.
<laughs> 딜작 딜작. 오케이.
궁극기가 거의 내 궁극기가 거의 궁극기 준비 완. 아바간돌라스 루시스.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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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몸풀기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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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the 가자 let's go 가자 뿌리 가자 it's the party tonight.
때가 됐네. 적을 발견했어요. 이쪽이야.
아야야야야 나 죽으면.
의사의 처방대로.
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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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작. 사랑해 해저드야 너를.
넌 이제 내 거야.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안녕. 넌 아바간돌라스 루시스.
어! 우리 밀릴까? 아 맛있어. 맛있어요.
마시가 있어! 존나 야미! 9599 3death! 9599 3death! It's me! 마리오! 야, 파츠가 씨발 미션이 안 걸리니까 연속으로 3번 파츠가 걸리네. 응? 둔피? 둔피 반. 불이 방벽 깨지.
에코 원?
소전 one? 아니, one이 아니라 반. 야, 야, 저 새끼 존나 반. 둔피 반. 둔피 존나 반. 소전 반. 둔피 필 그냥 컷. 아나 반. 둔피 반.
MP 필이에요.
존나 석양이 서연. 컷. 방벽 깼어, 방벽 깼어. 불이 개피. 거점 먹고 갈게. 거점 먹었어. 소전 반.
거기 둠피 가요. 둠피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아쉽. 야, 이 새끼 반. 저 새끼 반. 나이스. 이런 막상 막하를 봤다. 여기 불이. 얘들아, 불이 뽕? 야, 솜브라 소전 개피, 소전 개피. 나이스, 나이스. 캐서디 그거 남았다. 불이, 씨발, 기억이 안 나. 둔피 남았다. 캐서디 반이야? 어, 나 죽지 않고? 아, 너무 아까비. 나이스 벤차. 나이스 쥐새끼. 쥐새끼 컷. 아, 어머나 세상에. 나이스. 나이스 레킹볼. 좋았다? 아, 씨발 두개골 존나 째이네. 그만! 그만, 삼장법사님 그만! 그만하세요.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둔피 반. 둔피 반. 둔피 컷. 야, 힐 밴 다 들어갔다. 돌았다. 무슨 세상 사람 다 힐 밴.
Nice. Wow. Good good. 변수 냈어요? 바로 해적해버림. 네, 바로 대가리요. 아나 수면 빠졌어요. 둔피 반이에요. Nice 변수, nice heal, nice 팀원. 오. 휘유. 나대지 말아야지. 캐서디 heal ban 미친다. 하늘의 일격. 어디야? 바로 석양이 한번 져버릴게요. 오케이. 솜브라 개피요? 야, 캐서디 개피! 솜브라도 개피! 미친! 둠피 뽕받음! 아이고, 거점 먹혔다. 천천히 거점 먹혔어. 오케이. 어떻게 궁. 또, 둠피 개피요. Nice요. 야, 해저, 야, 저. Nice. 아나 반? 가바리. 우리 트레가 잤다가 일어났다. Nice. 뭐야. 아! 수고요. 누구 줘야 되냐, 칭찬을? 너무 다 지리는데. 이렇게 줄까? 앙뚜뚜아부터 한번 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팀보 하시나요? 앙투투아? 오케이. 듣보 확인.
네요.
반갑어요. 반가워요. 앙투투아?
이겨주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앙투투아? 앙투투아, 앙투투아. 발레 용어입니다. 저 발레리나라서. 자, 해저드 나오면 바로 재우고 실맨 씨발 그냥 세트 코프로 넣어드릴게요. 앙투투아. 디바네. 겐지 이쪽으로 뛰었어요. 앙투투아. 여기에 겐지 왼쪽. Nice! Nice 위도우. 변수 좋았다? 아니, 대답할 때마다 앙투투아지? 말할 때마다가 아니고.
수면장 뺐어요? 힐 ban이라 수면 다 뺐다?
알겠습니다. 앙투투아. 봐주는 중, 봐주는 중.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그쪽으로 가면 곤란해.
개 때리고 있어, 개 때리고.
죽었다 저거.
아우.
이거 내가 가자.
재웠어, 재웠어. 힐 밴까지 넣었어. 아, 좋아? 난 뒤졌어. 힐 밴 빠진 거 확인. 아, 좋아. 해줘야 나 뽕 준비됐어. 언제? Where? When? 쟤 팀보 없니 혹시?
날라가죠? 날라가.
아, 그냥 그래야겠다. 야, 디바 개피. 디바 궁. 맞으면 대머리. 어머나!
어?
대머리였고.
이걸 왜 죽은 거야?
아, 잠시만.
억까 당했나 보네.
어지럽.
까비? 안투 좋아? 예, 한조야, 그거 괜찮아.
겐지 반이에요.
살렸다랄까.
아, 이거 안 잡아주네. 이렇게 뺐고. 아, 너무 한타를 제대로 한 줄.
우리 디바인데 two hit 이거 맞냐?
이거 한조 물린다, 한조 물린다.
오케이. 일단 디바 heal ban, 디바 heal ban, 디바 힐 밴.
해킹당했어. 알아, 알아, 씨발, 개 때리고 있어.
아, 근데 거점 먹혔어.
아나필, 아나필이야.
아, 좋아.
아, 나 완전 필이야. 한조도 하자. 잡아, 잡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여기서 막으면 돼. 오케이. 나이스!
어우, 잡으면 다시 당길게요, 앞으로.
미친 한조! 오케이, 땡겨, 땡겨, 땡겨. 아, 좋아.
한조가 개빡고 근데.
아이고, 아, 근데 저 가려져가지고 선물 박스 뒤에.
때려 보여줄게.
야, 여기 키리코 도망가 버렸고.
그냥 안 도망갔어. 한조만 케어하면 이길 것 같은데.
야, 나 궁 있다, 해저드야. 우리 뽕전환 가자잉.
나 이거 계속 빠져있을 거예요. 이거 나 빠졌어.
어, 나이스! 해저드야, 가자.
필이다. 솜브라 필이다.
뭐라고? 아나 heal ban, 아나 힐 밴.
아, 이거 일단 좋아.
근데 내가 해줬어, 변수.
뒤에 솜브라? 궁 뭐야 이거 지금.
오케이, 나이스. 해저드 뽕 궁 돌았네, 이제.
아니 궁을 이렇게 쓰면은 뭐 어쩐다고 다음에 이거 이로공이랑 다 했을 텐데 이거.
아, 괜찮아. 뽕개 지금 이렇게.
나 용 박는다.
나 못 도망가!
아, 아까워.
아우, 씨발!
아.
사이드에 루시우랑
아이고.
일단 캐리콘 잘라. 아니, 뭐야 이거.
일단 준호 재움, 아이고!
솜브라 잘랐어.
개nice. 저기.
디바도 반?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솜브라 짤 솜브라 짤.
아, 오케이. 디바 재우긴 했어.
죄송합니다. 아 씨발 죽었다 이거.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전혀 문제 없어. 전혀 문제 없어. 괜찮아. 안 좋아.
아, 이거 피 나왔네. 이거 빡센데.
이거 저거에 조심. <clears throat> 키리코 궁 썼나 이거? 안 썼어.
썼어.
솜브라 반? 아이고, 안 보이는 위치.
썼어 방금. 그럼 있어봐야 소용이야.
서로. 디바 개피. 저기 종합 빠짐.
갔어요?
아우.
아, 괜찮.
아, 그냥 준호 브리를 하는 게 더 낫니?
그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골판지브리 앙투투아?
딜러 뭐 하실 거예요?
더 남는 거 하겠습니다. 사이드 할 수 있어요. 예.
아니 편한 거 하셔도 됨. 저
아, 그러면 주노브리고 디바니까 디바만 그냥 뺄게요.
벤처 벤처 빼곤 다 돼서.
흡족하구만. 아주 우리 팀 딜러 두 명의 모습이 오버워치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흡족하구만 그냥. 아주 보기가 좋아? 이게 바로 발레리나의 모습 그대로구만. 멋진 모습.
예, 관련 전혀 없지만 나이스.
앙투투아? 달라져서 이젠 다르다. 앙투투아?
아, 뭔 소리야 이거 깜짝이야. 저기 있잖아.
<laughs> 나 딜러 위주로 코키스 날릴게.
좀 딴다 이제. 손보라 필이야, 손보라 필.
오케이.
겐지 필.
나이스. 오케이, 겐지 봐. 나이스.
할 게 없네. 겐지 필, 겐지 필.
이것이 바로 브리주노. 아무것도 아니지만.
예? 예.
거점 디바 비비러 온다 이거 위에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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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처음만 먹어.
밀어낼 준비 완.
아, 그래요. 저 그냥 화물 밀 테니까, 예.
우리도 100개.
다들 좀
튕겨내기 빠지고, 종합 빠지고.
디바 부터
아이고.
한번 빼봐요.
이거는 너무.
뺐겠다.
해도지 정면. 이거 나 사이드 보는 거 걸림 이거 위에 올라간다. 내 쪽에 맥크리 있어.
겐지만, 겐지만, 겐지만.
일단 디바 한번 밀어내고.
그 오른쪽 건물 안에 맥크리 있거든요 이거?
디바, 겐지 튕겨내기 빠지. 디바 한번 더 밀어내고.
아, 이렇게 떨어져.
아이고, 뭐야.
아, 좆됐다. 쏘리. 아, 나 왜 이래.
아, 쿠키 줬는데.
한 번에 죽지, 근데? 아니야, 내가 한 번 죽었어.
키리코 잡자, 키리코 잡자, 키리코 잡자 이거. 나이스.
우리 중.
빨았어.
아, 뒤에 물렸어.
아이고 이러면 안 되네. 겐지 필. 방 안에 겐지.
나이스, 그거디.
올라간다 이거. 해저드님 그쪽으로 올라가요 이거.
한 대 맞추긴 했어요.
개nice. 야, 바퀴벌레 컷.
깔아, 깔아.
나이스.
나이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기는 중.
이거 정화 한 번만 빼줄 수 있나? 어지간하면 나 프로포 붙이게 이거.
정황? 아, 오케이.
예.
개패? 아, 우리가 이게.
아니면 한타 빼자.
일단 거점 막았어.
나이스, 난? 나쁘지 않네.
이러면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디바 개피.
디바랑 필이거든. 윈도우 필이다.
막아줄게! 핫! 막음.
야 이거 왜 죽어?
뭐야?
나 화물 지어. 아니.
아 씨발 저 화물 뒤에 구멍 뚫려있다.
화물 밑에 뒤에 구멍 뚫려 있어. 일단 디바 한번 밀어내고. 디바 한번 더 밀어내고.
제가요?
아이고. 겐지 반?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
이 위에 키리코 있어. 조심해.
석양 조심해요, 석양 조심해.
아이고야.
아이고. 빼자.
맥크리 반이긴 하거든. 아, 일반.
아크야. 내가 죽였는데. <laughs> 알아버렸구나. 앙투투아? 모르길 바랬는데.
왠지 스킬 안 떴다.
나이스, 질풍참 빠진 겐지.
빠르네.
밀어내고 앙투투아.
바티피, 바티피, 바티피. 아.
바티필 바티필이야.
야, 우리 해저드 존나 녹아, 진심. 겐지 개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개피요. 누군가 잡아줘요. 준호한테 쿠키 날리는 중.
겐지 짤, 겐지 짤이야, 겐지 짤, 겐지 짤, 겐지 짤.
쿠키 다 썼어. 쿠키 다 썼어.
나 힐 줘요.
나 쿠키 없어. 나 쿠키 없어.
아, 준호한테 말했어.
오카이.
일만하긴 해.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해. 시간 많아. 앙투투아.
겐지 몇 점? 겐지 1대라고 있어. 스킬 다 뺐어?
나이스. 나이스 키리코 보라.
디바 장막이야. 디바 뭐야? 디바 짤. 디바 커.
겐지 필.
짤.
나이스 카토. 좋았다. 앙투투아. 나이스 궤도.
오케이, 오케이.
디바 밀어내고.
아, 맥크리 필인데, 맥크리, 맥크리.
그렇대요. 그렇대요.
바티 볼게, 바티 볼게. 바티반, 바티반. 바티피.
키리코 카토. 뒤에 뒤에 디바.
우리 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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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자.
나이스 밀어요.
나이스.
아잉.
필이다, 이거?
야, 내 튕겨내기 중 아니구나.
나이스. 이번 판 힐 홀짱 맞추기. 홀 하겠습니다. 홀.
윈선 던졌어.
윈스턴 던졌어요. 그리고 나도 목숨이 던져졌어요.
아, 이거 윈선 던졌는데 이거.
그니까 이거 윈스턴 자탄 좋아한대. 나이스 윈스턴 카.
나이스. 잘 갈게요. 잘 갈게, 나 그냥.
오케이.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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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밟아 앙투투아. 겐지 개피. 카토 왕투.
다 필해, 다 필해, 다 필해.
좋아. 됐다.
나이스.
이거디.
알았어.
아 씨발. 아 삼장법사 그만. 내 두개골을 그만 줘요. 우리 귀에만 앙투투아가 들리는 거지. <laughs> 아니 그니까 씨발 이거 뭐임?
겐지다.
겐지 애쉬 아까랑 똑같구만. 앙투투아 죽여버리자. 겐지 튀겨내기 빠짐. 나 이거 바꿀게.
우리.
젠야타로. 앙투투아.
야사 나쁘지. 그래.
야사 나쁘지?
아,
저기 종합 빠진 키리코. 애쉬 개피. 앙투투아.
겐지 한 대, 겐지 한 대. 저 핑차 빠졌어요.
겐지한테.
위험한 거야.
저 겐지 개피.
이거 딜라인 다 밀릴 것 같아.
겐지 짤.
아 왼쪽
한 번 많이.
사이드 키리코 필, 오른쪽 키리코 필.
방에 애쉬.
딜러가
키리코 짤, 키리코 짤이야.
나이스 키리코 컷. 아이고. 오리사 부조화 앙투.
나이스.
할만하지 않나, 그래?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필인데.
나이스. 오리사의 힙 부조화 앙투 좋아.
아, 잠깐만, 거점 가야 돼, 거점. 하나 봐, 하나 봐.
거점 가야 돼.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 사이드.
애쉬 컷 애쉬 컷 앙투 좋아.
저 필이다, 필이다. 나
みんなを
아, 이거.
보여라!
야, 이게 왜 죽어?
안 돼! 안 돼!
아.
아쉽다. 진짜 아쉽다. 고생했어요. 마무리는 우아하게. 앙투, 투아. <laughs> 근데 지금 어떻게 이렇게 아무런 반응이 없을 수가. <laughs>